남자들의 기준에서 서양의 대표적 뮤즈이자 팜므파탈은 루 살로메입니다. 그녀의 지성과 당당함에 매료된 니체, 릴케, 프로이트 등이 그녀에게 열망하고 힘들어했으며 몇몇 남자들은 그녀에게 거부당하고 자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 변화의 과정을 보면 루 살로메는 남자들이 그녀에게 청혼하면서 자신을 소유하려 할 때 이별을 택했습니다. 즉, 그녀는 누군가의 소유물이 되어 자유를 잃는 게 싫었을 뿐입니다. 한편 비슷한 예로 우리나라에는 황진이가 있었습니다. 황진이는 여자를 동등하고 진정한 사랑의 대상이 아닌 육체적 소유물로 집착하는 남자들의 가식적인 마음에 대해 자신을 산으로 비유하고 남자들은 물로 비유하여 풍자했습니다. 즉, 자신은 산처럼 그대로인데 왜 남자들의 마음은 물처럼 지조 없이 움직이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루 살로메와 달리 서경덕이라는 스승이자 진짜 사랑을 찾습니다. 서경덕과 다른 남자들의 차이는 소유욕입니다. 서경덕은 정신과 육체의 관계를 넘어 그녀에 대해 본질적 이해를 했고 한 명의 독립된 존재로 동등하게 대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랑을 소유욕과 착각하고는 합니다. 이는 진짜 사랑이 아닌 가짜 사랑인 것입니다. 특히 남자들은 사냥개 본능이 있기 때문에 가질 수 없는 것에 열망하고 그것을 사랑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면서 함께 걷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